안녕하세요. MISOART 김민경입니다. 행복한 봄 맞이하고 계시죠? 네, 저도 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돼서 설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늘이 있고 성당이 역광 처리가 돼서 이제 까맣게 실루엣만 보이는 이 사진을 참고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우리가 어반 스케치를 하게 되면 이제 드로잉 스케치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연필로 스케치를 해가지고 이제 그 위에 명암도 넣고 채색도 하고 이렇게 하세요. 근데 연필로 한 다음에 이제 펜 드로잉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 과정은 이제 준비 과정이다 싶고 나중에 펜선을 다 한 다음에 연필을 지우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생각이 들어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연필 스케치를 하지 않고 바로 펜 드로잉을 슥슥슥슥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슥슥슥슥 쉽게 그리는 방법을 한번 오늘 배워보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있어서 이렇게 실루엣만 있는 이런 사진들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건물을 그리든지 어떤 사물을 그릴 때 이렇게 실루엣만 보고 그림을 그리는 거를 contour drawing이라고 합니다. Contour는 아웃라인이라는 얘기를 불어로 표현을 한 거고요. 이제 거기에 있어서 아예 역광 처리된 이런 식으로 그림자만 보이고 있는 사진을 만약에 고르실 수 있다면 명암만 딱 처리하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화면 구도를 먼저 잡을 거예요. 그죠? 내가 종이 어느 정도의 이 건물들을 배치할 건지는 대략 한번 머릿속 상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본다 생각하시고 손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 눈은 내가 그리고 있는 화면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좀 더 많이 보는 거죠. 혹은 아예 사진만 봐도 괜찮습니다. 저는 적절히 같이 이렇게 봐가면서 할 건데 완전히 사진만 보고 하는 거를 blind contour drawing이라고 합니다. 아예 눈을 가리고 한다는 의미겠죠? 이쪽으로 아예 화면을 보지 않고. 근데 오늘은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contour drawing을 하는데 보통 아웃라인 드로잉, contour drawing은 한 선으로 끊는 라인 드로잉이라고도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외곽 라인을, 그러니까 윤곽선을 중심으로 스케치를 하는 걸 의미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성당 스케치를 한번 슥슥슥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높은 위치 잡아주셔도 좋고요. 한번 가볼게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외곽 라인을 도형화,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붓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펜이 그림을 그리실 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선이 너무 얇으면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릴 때 쭉쭉쭉 나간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제가 지금 오늘 쓰고 있는 종이가 카디 페이퍼인데 이 종이에 나중에 채색까지 한번 해볼 거라서 이 펜은 피그마 마이크론에 들어있는 붓펜과 같은 펜이죠. 이렇게 해서 선도 쭉쭉쭉 직선으로 꼭 그으실 필요가 없어요. 가능하면 좀 삐뚤었다 이러면 그런 느낌은 더 느낌을 회화적으로 만들기도 하거든요. 가시면서 쭉쭉쭉 슥슥슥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반 정도까지 이렇게 낮은 건물들이 있고 가운데서 약간 오른쪽으로 갔을 때 커다란 이제 메인 성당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성당이 또 대칭이다 보니까 좀 삐뚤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슥슥슥 그냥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나중에 이 펜 가지고 어둠을 조금 채워준 다음에 들어갈 거라서 스케치 형태를 좀 수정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펜보다 파인펜이 조금 더 붓펜과 같은 형태의 펜이 실루엣 드로잉 할 때 편하겠죠. 이렇게 큰 윤곽선 지금 나왔고요. 여기에서 이제 위에 종탑 있는 부분 여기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실루엣 드로잉을 하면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우선은 우리가 펜 드로잉 할 때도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 털선을 쓰지 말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쓱쓱쓱쓱 이렇게 선을 연결하는 선 있죠? 스케치선에서 이런 선이 있으면 의도되지 않았을 때 이런 선을 쓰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한 스케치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쭉쭉 그어주시는데 너무 직선 긋기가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중간중간 이렇게 꼬아서도 해보고, 아니 끊겼다 이러시면은 가다가 점 찍고 다시 이렇게 연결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털선은 조금 주의해서 써주세요. 가능한 안 써주시는 게 좋죠. 다른 데는 다 실루엣이 있지만 여기 사이사이 빛이 살짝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건 나중에 하늘을 칠할 때 빛이 통과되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교회 첨탑들도 있고 중간중간 깃발 같은 느낌도 있고요. 하고 건물 뒤로 아마 나무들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루엣으로 나무 가지를 표현을 해놓겠습니다. 나머지 어두운 부분들은 이 펜의 옆면을 사용해서 이렇게 면을 채워주세요. 꼭 깨끗하게 다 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여기에 창문을 조금 묘사를 해 볼 거예요. 점 찍듯이 콩콩콩 찍어서 창문도 표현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슥슥슥 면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슥슥슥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좀 덜 채워줘도 나름 느낌이 있을 거예요. 옆면을 사용해서 눌러가면서 채워주세요. 그냥 켄트지, 일반 켄트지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거친 느낌은 나지 않을 거예요. 전 지금 카디페이퍼라고 해서 수채화를 많이 그리는 종이에다가 스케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거친 느낌이 좀 더 나고 있어요. 컨투어 드로잉을 할 때 이렇게 역광 처리된 사진이 있다면 아무리 내가 묘사를 더 하고 싶어도 못하죠. 원래 contouring 드로잉 자체의 목적이 외곽 형태를 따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안에 복잡한 형태에 현혹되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는 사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을 지면서 이렇게 실루엣만 나와 있는 사진을 선택했어요. 조금 어두운 부분을 더 내려볼게요. 사실 지금 이렇게 라인으로 스케치한 다음에 면으로 큰 그림자 어두운 부분을 채웠는데 이렇게만 해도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근데 또 일정한 선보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일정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약간 아래 라인을 조금 맞추려고 이렇게 밑에까지 좀 채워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창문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죠? 지금 우리 사진에는 자세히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창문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 점을 콩콩 찍어 볼 겁니다.
길쭉길쭉하게 이런 창문들이 좀 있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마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이제 길을 가다가 어반 스케치를 하게 되면 연필로 스케치하고 이것도 펜으로 드로잉도 따고 그 다음에 연필선 지우고 이렇게 할 시간 없겠죠? 그리고 현장감이 또 어반 스케치에서는 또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진짜 현장에서 그릴 수 있게 좀 방법을 알려달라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실루엣으로 슥슥슥 그리면서 특징적인 부분들 잡아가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투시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평면적인 느낌의 사진을 준비한 게 요 라인 드로잉 하기가 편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또 다음 기회가 된다면 투시가 있는 건물들의 컨투어 드로잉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또 가로선도 중간중간 넣어주셔도 됩니다. 좀 무룩무룩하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죠? 건물들이 너무 쫙쫙 일자로 있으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시고 안 채워진 부분들도 치우고 라인이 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얇은 선 가지고 몇 군데 더 느낌을 좀 주겠습니다. 네, 이제 웬만큼 실루엣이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노을만 쓱 하면 이 그림은 마무리가 되는 거죠. 색칠을 해도 되고 안 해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사인하셔도 되겠죠. 저는 여기 빛 느낌 살짝 주면서 하늘도 한번 색을 넣어볼게요. 수채화 물감으로 바로 그냥 슥슥슥 해버리면 좋겠지만 이러면 또 하늘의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종이에 물칠을 한번 해줍니다. 안 말랐던 부분이 좀 번지는 것 같은데 실제 이 펜은 다 말리고 난 다음에 채색을 하게 되면 펜이 번지거나 하는 일은 없어요. 조금 말리고 돌아오겠습니다. 물은 아직 묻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밝은 노란색을 먼저 깔아볼게요.
이제 노을 지는 붉은 하늘 마저 표현해 보겠습니다. 건물의 어두운 부분도 물감으로 한 번 더 채색해 줄게요. 하늘과 조금 자연스럽게 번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때 조금 더 멋스럽게 하고 싶다 이러시면 빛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왼쪽에서 빛이 온다 이러면 오른쪽을 조금 더 진하게 해서 한번 쓱 색을 올려주시면 왼쪽에서 빛이 오는 느낌이 들죠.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준 상태입니다. 아까 이렇게 색을 칠할 때보다 색이 좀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이렇게 오늘은 실루엣 드로잉, 컨투어 드로잉과 함께 이렇게 넓은 면을 어둡게 처리하는 방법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어반 스케치를 어디 현장에 나갔을 때 그냥 쉽게 쉽게 슥슥슥 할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보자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